어? 또복이 출입 금지? 또복이가 뭐야? 개 이름 같은데? 개 이름?
그런 거 생각할 때가 아니야. 어서 들어가자.
동작 그만! 너희들 글 모르나? 이거 안 보이나?
어,
그럼 또복이가 또봇이에요?
또복이고 또백이고 가네. 알았으면 집에 가래.
정말 오해시라니까요. 여기 경찰 민순경님이 조사를...
나는 당신하고 할 말이 없어요. 뭐? 공장에서 오염물질을 닐리천에 흘려보내? 하! 공장 사람들이 얼마나 좋은 사람들인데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. 아무튼 저저 쇳덩어리들 우리 마을에 한 발만 들어와봐.
이제 어떡하지?
아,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
너 설마... 날아서 가려는 건 아니겠지?
어떻게 내 생각을 알았을까?
아, 그러게. 이건 웬만해선 생각해내기 힘든데. 암튼 근데 두리두리 왜 공장 앞으로 안 가고 그 위에 있는 상류로 가는 거야?
교수님이 공장 위에 있는 닐리천 흙을 퍼오라고 하셨어. 거기 흙이 깨끗하면 공장에서 오염물질을 흘려보냈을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셨거든.
아,
저기 다 왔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?
아, 두리두리 앞에!
어? 와이! Transformation! 와이! 썬더볼!
아,
와이! 소닉 킥!
소리!
맛이 어떠냐? 상대도 안 되는 것들이.
아, 두리두리. 그게 악당들이 생각보다 좀 많은데. 어.
안 되겠다. 작전상 후퇴!
작전 후퇴!
역시 이사님은 지략가 중에 지략가십니다.
마을 사람들이 또봇을 막아서면 결국 저놈 혼자 들어올 수밖에 없지.
저는 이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. 일단 철수해.
이제 어떡하지?
배고파. 아빠가 만들어준 샌드위치 먹고 싶어.
샌드위치 아저씨가 만들어줄까? 아, 재료가 좀 부족하긴 한 것 같은데. 좋아, 기다려봐.
아니요, 샌드위치 말고 갑자기 불고기가 먹고 싶어졌어요.
불고기, 불고기 좋지. 그것도 가능하지. 재료가 이건 좀 많이 부족한데. 아무튼 기다려봐.
아...
응? 어?
택배요.
표돌이 삼촌!
로건아! 우와, 샌드위치, 불고기! 역시 아빠 최고!
이, 그렇게 된 거구만요.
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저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요.
응? 그게 뭔데?
표돌이 삼촌처럼 하면 돼요.
표돌이 삼촌처럼?
표돌이 삼촌은 여기 살지도 않는데 마을 사람들이 다 좋아하거든? 왜냐? 삼촌이 마을 사람들 일을 잘 도와주기 때문이야. 너희들도 그러면 될 것 같은데?
아, 봉사활동을 하자는 거구나.
봉사요? 아니, 저런 사람들한테 왜 우리가 봉사를 해야 돼요? 누명 쓴 것도 억울한데.
허허, 주민들은 그 사실을 모르니 충분히 의심할 수 있어요. 우리가 그 의심을 풀기 위해서라도 봉사활동을 하자는 것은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요.
저 어르신.
에? 뭐고?
여기 희순 할머니 댁이 어딘 줄 아십니까?
희순 할머니? 삼십오 대 부녀회장님 말하는 기가.
아마도 그럴 겁니다.
따라오소.
음.